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LG에너지솔루션입니다. LG에너지솔루션의 테마는 스마트폰 ESS, 전력저장장치, 전기차 충전 2차전지, 전기차 부품 2차전지, 폐배터리 전기차 테슬라 비철금속 니켈 2차전지 LFP, 리튬인산철, 배터리 전기차 부품 배터리 니켈 2차전지 배터리 생산이 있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은 2020년 LG화학에서 분할된 2차전지 제조회사로 EV, ESS, IT기기 등 전지 관련 제품의 연구개발, 제조, 판매를 하고 있음. 미국, 폴란드, 중국 등 세계 주요 거점에서 생산, 판매, R&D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사업을 전개하고 있음. ESS 시스템 통합 분야에서 완결형 사업 역량을 확보하고 배터리 신기술 개발 및 지속가능한 성장을 추진하고 있음. LG에너지솔루션은 스마트폰 관련주로 분류가 됩니다. 종목 이름, LG에너지솔루션. 테마, 스마트폰 ESS, 전력저장장치, 전기차 충전 2차전지, 전기차 부품 2차전지, 폐배터리 전기차 테슬라 비철금속 니켈 2차전지 LFP, 리튬인산철, 배터리 전기차 부품 배터리 니켈 2차전지 배터리 생산. 기업개요. LG화학 전지사업부문이 2020년 12월 물적 분할해 설립되었으며 미국, 중국, 폴란드 등 글로벌 생산 거점에서 중대형 배터리 중심으로 성장 중임. 전기차 및 ESS용 중대형 리튬이온 2차전지를 주력으로 소형 IT기기 등 다양한 라인업과 차세대 배터리 기술 연구개발에 집중. GM, 현대차, 테슬라 등 글로벌 완성차 OEM에 공급하며 북미 24% 점유율 2위 유지, 생산기지 확대로 공급망 다변화 중재무. 2024년 연결 기준 연매출 25조 6,196억 원으로 전년 대비 감소했으며 북미 전기차 수요 증가로 현지 시장 점유율은 4%p 상승했으나 유럽 시장 위축과 판가 약세로 총매출 축소됨. 가동률 하락과 판가 인하 압박, 인건비, 전력비 상승으로 영업이익률 약화되고 이자비용 증가로 순이익률도 추가 하락하며 별도 영업손실 심화됨. 유럽 전기차 수요 부진과 북미 IRA 세제 불확실성, 소재 가격 변동성 지속 속 북미 수주와 ESS 배터리 성장이 기회지만 단기 외형 및 수익성 개선은 어려움. 스마트폰 관련주 LG에너지솔루션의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 1. 투자지표 분석. 2025년 10월 20일 기준 KRX 장마감 LG에너지솔루션의 시가총액은 101조 2,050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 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곱하기 현재 주가입니다. LG에너지솔루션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3위입니다.
LG에너지솔루션의 상장 주식수는 2억 3,400만 주입니다. LG에너지솔루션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1주입니다. LG에너지솔루션의 PER, 주가 수익 비율, 은 NA배이고 추정 PER은 907.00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63.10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79.93배, EPS, 주당 순이익은 4,354원, BPS는 90,240원, PBR은 3.86배입니다. 연도별 EPS는 2022년 12, 3,305원, 2023년 12, 5,287원, 증가율 59.97%, 2024년 12, 4,354원, 증가율 182.353%, 2025년 12, 2, 477원, 증가율 110.95% 입니다. 연도별 EPS 증가율이 25% 미만으로 캔 슬라임 투자에 적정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연도별 ROE는 2022년 12, 5.75%, 2023년 12, 6.35%, 2024년 12, 4.93%, 2025년 12, D 0.52%입니다. 연도별 ROE가 17% 미만으로 캔 슬라임 투자에 적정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PBR과 BPS는 각각 5.26배, 83,795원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에 3.91이며 목표 주가는 44만 1,571원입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는 12,137억 원, 21,632억 원, 5, 754억 원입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는 7,798억 원, 16,380억 원, 3,386억 원입니다. LG에너지솔루션의 재무를 보면 상장 폐지 위험이 낮아 보입니다. 최근 부채 비율은 94.75%이고 유보율은 15,864.82%입니다. 100% 이하로 부채 비율이 상당히 낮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2023년 결산 기준 업종별 재무 비율을 살펴보겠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은 전기장비 제조업에 해당하며 같은 업종에 88.0개의 종목이 있습니다. 1. 부채 비율. 업종 평균 부채 비율이 89.25%이고 LG에너지솔루션의 부채 비율이 41.83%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기업이 보수적인 재무정책을 유지했음을 나타냅니다. 이는 안정적인 재무 구조를 의미합니다.
낮은 부채 비율은 경제 변동성에 대한 내성이 높고 재무 리스크가 낮습니다. 이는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보수적이지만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투자자에게 적합한 기업입니다. 장기적으로 안정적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2. 총자산 증가율. 업종 평균 총자산 증가율이 9.77%이고 LG에너지솔루션의 총자산 증가율이 1.48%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기업이 보수적인 자산 운용을 했음을 나타냅니다. 자산 증가율이 낮더라도 효율적으로 자산을 활용하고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안정적인 운영이 지속될 가능성이 큽니다. 안정적이고 보수적인 투자 성향을 가진 투자자에게 적합합니다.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전략에 부합합니다. 3. 매출액 증가율. 업종 평균 매출액 증가율이 7.3%이고 LG에너지솔루션의 매출액 증가율이 16.13%로 업종 평균보다 높습니다. 이는 기업의 제품이나 서비스에 대한 시장 수요가 증가했음을 나타냅니다. 지속적인 매출 성장이 기대되며 이는 기업의 경쟁력과 시장 점유율 증가를 시사합니다. 성장 가능성이 높은 기업에 투자하려는 경우 매출 증가율이 높은 기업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시장 확대와 신제품 출시가 지속될 경우 긍정적입니다. 4. 순이익 증가율. 업종 평균 순이익 증가율이 44.96%이고 LG에너지솔루션의 순이익 증가율이 0.0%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비용 증가나 수익성 악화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수익성을 개선하기 위한 구조조정이나 비용 절감 전략이 필요합니다. 단기적인 어려움이 있는 기업이라도 구조조정 등의 개선 가능성이 있다면 저평가된 상태에서 투자 기회를 모색할 수 있습니다. 5. 영업이익 증가율. 업종 평균 영업이익 증가율이 25.4%이고 LG에너지솔루션의 영업이익 증가율이 0.0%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핵심 영업활동에서의 효율성 저하를 시사합니다. 영업이익 개선을 위해 전략적 변화가 필요합니다. 단기적으로는 도전이 있을 수 있지만 영업 구조를 개선할 가능성이 있다면 저가 매수 기회를 노릴 수 있습니다. 6. 총자본순이익률. 업종 평균 총자본순이익률이 2.92%이고 LG에너지솔루션의 총자본순이익률이 0.28%로 업종 평균보다 높습니다. 이는 자본을 효율적으로 사용하여 높은 수익을 창출했음을 의미합니다. 자본 효율성이 뛰어나며 이는 장기적으로 투자 수익률을 높일 가능성이 큽니다.
높은 총자본 순이익률을 가진 기업에 투자하면 자본 효율성으로 인해 안정적이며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7. 자기자본 비율. 업종 평균 자기자본 비율이 56.85%이고 LG에너지솔루션의 자기자본 비율이 70.51%로 업종 평균보다 높습니다. 이는 부채보다는 자기자본에 의존했음을 나타냅니다. 재무구조가 안정적이며 경제적 변동성에 대한 내성이 강합니다. 안정적이고 낮은 리스크를 선호하는 투자자에게 적합합니다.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2. 재무 분석 1. 손익계산서 분석. 지난 실적 대비 영업이익이 감소하여 주가 상승이 어려워 보입니다. 2. 재무상태표 분석. 현금성 자산이 매출액 대비 235.39%로 적정하지 아니한 것으로 보입니다. 전분기 대비 매출액 감소 결과 매출채권도 감소하였으며 매출액 감소 대비 매출채권 감소 비율이 높아 매출채권 회수가 적정한 것으로 보입니다. 3. 현금 흐름표 분석. 현금 흐름표로 볼 때 당해 법인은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플러스, 투자 현금 흐름이 마이너스, 재무 현금 흐름이 플러스인 성장형입니다. 영업활동 현금 흐름, 투자 현금 흐름, 재무 현금 흐름으로 보아 영업활동으로 현금을 생성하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재무활동을 통해 차입이나 증자로 자금을 조달하여 대규모 투자를 실행하는 경우에 해당합니다. 이는 공격적인 경영을 추구하는 기업으로 해석됩니다. 미래에 대한 확신이 높은 성장성 있는 기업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3. 차트 분석. LG에너지솔루션의 2025년 10월 20일 기준 KRX 장마감 현재 주가는 43만 2,500원이며 이는 전일 종가인 43만 4,000원보다 1,500원 하락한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41만 1,700원입니다.
현재 주식의 종가가 최근 5일간의 평균 종가를 상회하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상승 추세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의 종가는 43만 2,500원이며 LG에너지솔루션의 현재 주가는 20일 이동 평균선 및 볼린저 밴드 중심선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최근의 주가 움직임이 상승세에 있음을 시사하며 주가가 통상적인 평균 수준보다 높은 수준에 있음을 나타냅니다. LG에너지솔루션의 종가는 43만 2,500원이며 LG에너지솔루션의 현재 주가는 장기적인 흐름을 나타내는 지표 중 하나인 241 이동 평균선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과거 240일 동안의 평균 주가를 나타내는 이동 평균선을 기준으로 주가가 위에 위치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상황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주가가 상승 추세에 있을 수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121선과 241선과 481선이 역배열을 이루어 있어 장기적인 추세가 불확실하고 불안정한 상태에 있다는 신호입니다. 오늘 종가와 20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129%이므로 약세장이 아닌 경우 20일 이동평균선과의 이격도 상에서는 매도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RSI가 69.14%로 특별한 신호로 보기 어렵습니다. 다른 기술 지표나 시장 조건과 함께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금일 스마트폰 ESS, 전력 저장 장치, 전기차 충전 2차전지 전기차 부품 2차전지 폐배터리 전기차 테슬라 비철금속 니켈 2차전지 LFP, 리튬 인산철, 배터리 전기차 부품 배터리 니켈 2차전지 배터리 생산은 거래량 36만 8,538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15만 8,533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의 거래에서는 각 거래원이 얼마만큼의 주식을 거래했는지에 대한 정보를 살펴보려 합니다. 이를 통해 시장 참여자들 간의 거래 활동과 주식 시장의 동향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KB증권에서 37,494주, 한국투자증권에서 34,575주, 삼성증권에서 31,117주, NH투자증권에서 31,019주, 신한투자증권에서 27,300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미래에셋증권에서 41,906주, 삼성증권에서 31,770주, 키움증권에서 31,189주, 메릴린치에서 28,884주, 한국투자증권에서 27,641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5일간 외국인 보유 비율 4.33%은 29만 1,682주만큼 순매수를 하였으며 기관은 62만 1,565주만큼 순매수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LG에너지솔루션에 대한 개인적인 의견이었습니다. 투자 결정에 있어서는 개인이 사용하는 전략과 방법에 따라 결과가 다를 수 있습니다. 안전하게 투자하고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적합한 방법을 선택하고 신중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투자에는 항상 리스크가 따르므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저의 의견은 참고 용도로만 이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주식 투자에 관한 모든 결정은 투자자 개인의 판단과 책임에 따라 이루어져야 합니다. 제가 제시한 정보나 의견은 투자에 대한 일반적인 정보일 뿐이며 개별 투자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떠한 투자에 대한 책임도 지지 않음을 알려드립니다. 스마트폰 관련주 LG에너지솔루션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